그 뭐야, 내가 그럼 거처를 만들 테니까 너가 식량을 구해오는 거 어때? 그 컨트 C 눌러가지고 와 진짜 많이 소환돼 근데.
음, 그 정도인가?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양털을 갖고 와야 되거든. 잠을 자야 될 거 아니야, 맞지? 한 명이 봐봐. 하고
아, 뭐야, 어, 양털 구해오라고 그랬는데, 뭐야, 뭐 하는 거야.
진짜 너, 너 진짜 너는 이거 기억한다.
<laughs>
야 어때? 일로 와봐.
오, 뭐. 너나 가지세요.
인성 논란, 인성 논란이다 이거 진짜.
The fuck?
Yes.
아니 뭔가 오늘따라 철 좀 잘 나올 것 같은데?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어, 드디어, 와, 드디어 첫 철 발견.
어? 나가 나가 나가. 마이 캤다.
자, 됐어.
들어봐. 야, 근데 거, 겁나 작은데 그냥? 그냥 멋, 멋이 일도 없음. 아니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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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든 걸 봐봐. 들어볼게 일단. 오?
아.
그리고 나가서 우리 그거, 그것도 키고 오자. 그럼 내가, 내가 그러면은 철을 캘 테니까 검 하나만 만듭시다.
니가 만드세요.
네. 자, 템 그리고 다시 드리겠습니다. 잡템. 아까 주셨던 잡템들 다 드리겠습니다.
네, 니가 가지세요.
<laughs> 네.
철이 어딨죠?
이런 철은 그 당신이 총 만드는 데 다 쓰셨잖아요.
말 꺼지 마세요. 어딘지 말하세요.
그러니까 철이 님한테 다 있다고요, 돼지씨. 가자. 왼쪽에 있는 초원 쪽으로 해서 갑시다.
자, 인간 내비게이션 출발해.
따라오시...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오, 저 뛰어, 뛰 좀, 뛰 좀, 뛰 좀, 오른쪽.
어, 저 왜 안 맞아? 얘 그냥 안 맞아. 잠깐만. 그냥 몸샷 때렸는데 안 맞았어, 쟤.
저 앞에 철 보여? 겁나 많은 거 보여? 이 한 군데만 캐가자, 어때? 야, 좀비 겁나 많이 온다!
어디, 어디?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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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씨. 두 마리 남았어. 한 마리 남았어.
빼자, 빼자.
빨리 가자. 반대쪽으로 다시 가자.
철블럭 많이 캤어, 철블럭 많이 캤어.
와, 좋았어. 내가 권총을 하나 만들어줄까, 그러면?
어, 하나, 하나 더 만들어줘, 하나 더 만들어줘.
자. 자, 이걸 받아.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서부시대 때 썼던 거 아니야, 이거? 어, 나가주세요!
뭐 이런 거지 새끼가 다 있어!
가자, 가자, 한숨 자. 어? 호드가 온대!
어?
오늘 밤이야!
아.
봐봐, 미... 어, 어, 온다.
어, 쉣.
와, 왼쪽에 겁나 많이 와!
와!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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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니, 이걸 어떻게 쏴? 쏴가지고 이걸 없앨 수 있다고 생각이 되지 않는데?
야, 이거 뭐야!
그냥 삼십, 어, 잠깐만. 조심해.
아, 삼십 초 온다, 삼십 초!
혹시 가면 안 됐어. 지금 가면 안 됐어.
아니, 뭐야, 이게.
너무 많아! 일로 와봐!
아, 어우, shit, 어우, shit, 어우, shit. 어? 나 살려줘, 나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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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일로 해줘, 해줘.
아, 어우, shit.
어, 끝났대, 끝났대, 끝났대.
아, 씨. 현대 문물 맛을 보여주겠다.
잡았죠?
어?
맞아, 이거?
아유, 김장했어?
<laughs> 오늘 이번에 철 겁나 걸.
빨리 오세요.
맘.
지금 늦었어, 진짜 늦었어. 가야 돼.
오, 잘하네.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뛰어, 뛰어, 그대로 가, 그대로 가. 뒤도 돌아보지 마.
뭐라고?
겁나 많아, 겁나 많아.
오, shit! 나 가면 됐어.
야, 야, 뛰어, 일단 뛰어, 일단. 그거 내가 나중에 처리할게. <laughs> 잠깐만, 너 감염됐다고?
아직, 아니, 괜찮아. 약간, 아니, 나 가면 안 됐어.
감염됐다며. 일로 와봐.
나 가면 안 됐어.
너 눈이 빨개. 감염됐어, 안 됐어?
안 됐다고!
일로 와봐. 너 먹어봐, 이거. 감염됐지, 이거. 어, 피 떨어지는 거 봐. 너 감염됐지, 이거. 너 감염된 증거야, 이거. 너 칠 분 뒤에 여기 조용히 들어가서 죽어.
아니, 황금 사과를 만들어줘.
황금사과? 기다려봐. 황금사과.
Oh shit. Here we go again.
New kitchen gun!
야, 잠깐만. 너가 감염됐잖아요. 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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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I love you, kitchen gun!
줄게.
빨리 금키라고!
자, 일단 세 개.
치료해야 돼. 치료제를 먹어야 돼. 살 것 같아.
살았어?
어.
야! 샷건맨 여기도 있어요.
아, 해결사를 불렀나?
그니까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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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걱정 마라.
오? 아, 아, 짜자. 어, 샷건 어디 갔어? 나한테 있구나.
홈이 왜 안 나지? 아, 나네. 아, 장정모씨 이게 더 식판지네.
풀어.
가시는 어떠하게?
내일 좀 어디에 가볼 거냐면 맵 눌러봐. 저 앞에 저기 이거 곡식 창고인 걸로 알고 있어 내가.
어.
좀비 겁나 많아, 좀비 겁나 많아. 하지마. 어림도 없지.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자 가자 가자. 그치? 뭐 개 많지?
개 많다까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야. 아니야, 저 반대편도 있고, 야 지하도 있고 다 털어가.
생각보다 많네.
어, 생각보다 많다니까 이거. 이 정도면 농사 거의 한 십일치야. 저 밑에도 있어. 어, 오오오. 자, 머리는 보호해야 되지 않겠어? 너 머리도 안 좋잖아. 자,
이 자식이.
아이고, 좀도둑처럼 생겼냐 이거? 좀도둑 같냐? 어.
좀도둑이 아니라 좀 많이 위험해 보이게 생겼는데?
야, 여기 왼쪽으로 클리어야.
어!
한잔해.
어! 가고 있어요.
십팔? 오케이. 야, 야, 개, 개뛰죠, 개뛰죠, 개뛰죠. 뭐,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안 맞아, 안 맞아. 레전드야, 이게 그냥.
와, 뭐야. 씨.
아니, 퀵실버요. 어?
아, 나중에 철캐로 가는 거 지옥이겠네. 야, 이걸로 차 한 대까?
차 한 대 뽑자. 아, 저건 저기 오른쪽 약간 오른쪽 공장에 철 많을 것 같지 않아?
차 한 대 뽑고. 어? 아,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내가 탄 구십 발 있으니까 어머해줄게. 한번 봐봐. 어.
자, hello. 철 줘야지.
잠깐만.
야야, 오른쪽, 오른쪽.
어, 봤어, 봤어, 봤어. 헤드를 맞춰볼게. 어, 잠깐, 이건, 이건 안 될 거, 이건 안 될 것 같아.
야야, 빼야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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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겠다.
이건 안 될, 안 될 것 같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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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laughs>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 빼, 빼, 빼. 어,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어어어, 인부들이 많네, 인부들이 많네.
어, 집으로 가. 잠깐만.
어, 겁나 위에 봐봐. 야, 겁나 위에 봐봐. 우리 집 떨어지는 거 뭐야?
와, 잠깐만, 저거 뭐야.
<laughs>
샷건 세 개야. 이러면. 어, 뭐야. 안 보이네, 지금은?
소리가 들리긴 해.
어, 횃불 있어? 잠깐만, 온다.
야, 일단 또 빼봐. 위로, 위에도 있어. 위에, 위에, 위에. 오, 야, 야.
어우, 쉣, 떨어진다.
야, 야, 겁나 많이 떨어진다.
오우, 쉣! 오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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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야, 야, 말이 안 돼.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아니, 에바지, 이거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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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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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우, 쉣!
빼, 빼, 빼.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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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그냥 튀자, 튀자.
아, 빼자, 빼자, 빼자.
어, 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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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야, 말 안 돼, 말 안, 말 안 돼.
안 된다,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공사장 이렇게 어렵냐? 야, 개빨라, 개빨라, 개빨라. 도망쳐, 도망쳐.
저보다 너가
너가
없어요.
자, 정답을 보여줘.
아, 오늘 진짜 족같.
아, 너의 힘을 보여줘.
The fuck?
와, 야, 뭐야, 어떻게 만들어? 나도 만들래.
도끼 말고 그거 어때?
소방도
그 마체테 손석구에.
안 뜰까?
손석구야? 오, 오, 아픈데.
너 납치된 거야.
야야야, 뒤에서 애들이 올 수도 있어.
온다.
Yes.
아직까지는 할만하다, 그치?
여기서 뭐 만들면 되냐면 미니버스 오프로더
우리는 그 dune buggy 어때?
dune buggy? 이거 뭐야 이거?
아야, 이거 좀 마려운데? 우리 나 만들자. 다 Nether 가야 돼. 예, 불필요한 건 없다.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써야 돼. 와, 씨. 수탄.
서버주소 알려줘.
하나, 둘, 셋. 발사!
저 새끼가 돌았나?
너가 안 녹아.
잠깐만, 내 중앙으로 처리를 한번 해볼게.
Yes.
개센데? 삭제되는데?
야, 진짜 좋은데? <laughs> 대박.
어, 이거 진짜 대학살용이다. 잠깐만, 내가 처리할게.
와, 야, 진짜 너무 센데? 야, 충분하다.
오!
오케이. 어, 여기 여기 구멍에다가
어!
안녕하세요.
어, 씨.
저 잡았어, 잡았어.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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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근데 대박이다. 와, 구멍에 탈출. 야, 대박.
아, 앞에 있는 놈 갈기고 싶네?
뭐라고?
아니야, 아니야.
어, 야, 진짜 좀비 보이면 갈겨버려.
<laughs> 와, 잠깐만, 느낌 너무 좋은데, 이거?
와,
와, 지린다.
죽인다. 와.
와, 잠깐만, 지린다, 진짜.
차가 진짜. 야, 야 어디까지 가냐 근데? 잠깐만 밤이다.
근데 잠깐만, 우리 밤인데? 잠깐만. 니마.
니마 호드 온다. <laughs> 니마 집, 집 찾아.
니마 지금 사십일임.
니마.
잠깐만.
니마 집 찾으셈. 니마.
니마, 우리 그냥 아예 나와버렸는데 집을 어떻게 찾아요?
어, 여기, 여기, 여기 버스, 여기 버스.
Oh no.
으아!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야, 이거 뭐냐? 개징. 숨어.
갈긴다, 그냥? 으아!
갈게, 갈게, 갈게. 오, 와, 겁나 세. 와. 근데 이렇게 하면 차 다 닳는 거 아니야?
그런가? 어, 저, 저.
어, 안에 좀 털어볼까? 차 세워놓고? 야, 나 무기, 무기 하고 싶은 거 있어? 근접 무기? 야, 정지 표시판 어때? 정지 표시판.
자, 정지 표시판 맛 좀 봐라.
와! 하나, 둘, 셋. 와! 야, 이거 만나면 어떡할 거야?
<laughs>
좀비, 좀비 아포칼립스 만나면 어떡해, 이거?
얘네 만약에 좀비 앞, 그 만났어. 만나면 얘는 그냥 죽이지 않아. 그 오토바이 뒤에 우리를 딱 매달아가지고 딱 끌고 다닐 것 같아.
어어. 아, 이제 빌어도 소용없을 것 같아. <laughs> 스탑.
<laughs> 정병 듀오. 그렇지.
꿀잼이네. 어, 어, 경찰관.
오!
오, 야, 야, 야. 잠깐만, 야, 우리 집 너가 정리해. 내가 차 운전 운전할 테니까 정리해.
어, 정리할게. 내려봐. 잠깐만. 으아!
오케이, 오케이, 야오자, 야오자, 오케이.
아, 탄이 없어. 장전, 장, 장전, 장전. 오케이.
장전해, 장전해, 장전해. 어.
좀 약간 그, 어, 내가 사이드 각도로 좀 보이게 좀 움직여봐.
아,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계속 돌아줄게.
어.
어때?
좋아, 좋아, 좋아.
어, 야무져. 야, 빨리 정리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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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또 가. 좋아, 좋아.
장전.
운전해. 자. 오. 어, 하나 좀 맞춰볼까?
어, 그럴까? 방호상이라고 한번 쳐봐. 방호상이라고.
왜, 보자. 와, 진짜. <laughs> 야, 진짜.
어? 어떻게 올라왔어?
애초에 에이케이엠이 지금
난 샷건이요.
아예
오케이, 개방 간다. 슛.
들어. 봐봐. 어? 뒤에, 뒤에, 왼쪽에서 봐봐.
어?
어? 어, 쏴봐.
어? 뭐?
오케이. 어.
알지.
정말 안 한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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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어, 잠깐만, 개 많아.
야, 좀비들이 확실히 빨라진 느낌이야.
잠깐만, 샷건인데 연사가 된다고?
영화인데? 완전 엠지인데요?
그래.
라고 하자마자?
찐땡 먹어야 되는데. 고고고고고고.
와. 오.
아, 야무지네. 아, 재밌네.
달려. 어.
Target locked.
아!
아, 잠깐 이게 아닌데.
아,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진짜 이거 아니야. 살려, 살려.
아, 이게 뭐야, 씨.
뭐야, 뭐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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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뭐야, 이거, 씨.
니마, 니마!
Oh, shit.
아.
타타타타타.
영초! 운전 좀 잘해보세요.
겁나 잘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예요.
한 대 맞으셨잖아요, 방금. 아, 불안한데?
뭐가 불안해, 지금. 오토바이 터친 놈이.
아니, 그건 어쩔 수 없는 사고였다고 생각을 해, 나는.
<laughs> 어? 뭐가 불안해, 오토바이 터친 놈이.
나 뒤에서 샷건 갈긴다. 와, 범죄자셔?
아, 저기서 올라가면 됩니다. 온다, 온다.
와.
아니, 아래에서 그거네. 내가 끌고 올게, 끌고 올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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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우, 쉣.
됐어, 됐어.
어?
어? 어, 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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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잠깐만, 잠깐만, 살려줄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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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살려, 살려.
바로 빼, 바로 빼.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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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힐할게, 힐할게. 죽여, 죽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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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빼, 빼, 빼. 어, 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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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좋아, 좋아.
장전.
나 힐했어, 힐했어.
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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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줘. 지금 쏴줘.
내가 쏠게, 내가 쏠게. 뒤로, 뒤로 빼, 뒤로 빼.
교대로 하자, 교대로. 어.
됐어, 됐어? 나 장전, 장전.
오케이.
야, 좋다, 좋다, 좋다.
우와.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나이스. 다음, 다음. 올라온다, 올라온다.
됐어, 됐어.
끝인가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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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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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내가 먼저 쏴. 다 쏘면 바로 뒤로 빼 말하고.
어, 끝, 끝, 끝. 어.
맞다 맞다. 아니 이거 총 안 쏴줘. 쏘자 이제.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나 움직일 수가 없어.
예? 죽었다 죽었다.
어!
내려와 내려왔어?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올 수 올라올 수 있어? 올라 올라 올라
비켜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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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고 있어?
어, 어. 와, 나 뒤.
어, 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오케이, 끝인가?
끝이야 끝이야.
버텨냈다. 오케이, 좋았다.
어, 야, 아무 아 밑에 더 있는데? 기다려봐.
Helicopter, helicopter. Let's go.
시죠 영감님.
출발!
우! 가자 가자.
오!
아, 군부대야 군부대. 도착했어 활주로.
오케이, 가자. 왔다, 왔어.
자, 오른쪽에서 옵니다. 오른쪽. 차, 차 기, 차 바로 건너기지. 오른쪽.
어.
겁나 많아. 와, 왜 이렇게 많이 와? 마지막이라서 그런가? 야, 너무 많아.
정말 너무 많다.
너무 많지. 와.
어, 보여, 보여, 보여. 아, 이거 너무한데? 이거.
탈출해야 되냐, 이거?
어,
자, 너가 써? 탔어, 탔어?
어, 가자, 가자.
자, 쓸 수 있게 잘해줄게. 자, 쏴라! 쏴라! 오, 잘 멋있는데? 자, 쏴! 야, 잘 죽인다! 야, <laughs> 잘 죽이는데? 왜 이렇게 잘 죽이냐? 자, 내릴 준비, 내릴 준비! 타, 타, 타!
가자.
자, 여기, 여기 활주로로, 활주로로. 가자! 아, 집이 보이네. 몇 점, 몇 점? 나 보여?
안 보여.
어, 이렇게 같이 달려. 오, 좋다. 오, 예쁘다, 여기.
속보 연료 오백 남음.
속보 오백? 잘 가라.
뭐라고?
난 갈게.
삼백, 이백.
저공비행 실시, 저공비행 실시.
똑같이 떨어져.
내가 수고했다.
어디가?
수고했어. 몇이야?
삼십, 이십, 영.
어?
어?
어?